JB 타임즈.
네, 더 막내 작가와 함께 시선집중의 문을 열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더막가입니다.
네.
오늘도 삐딱선 정신에 입각해서 주요 뉴스 챙겨드릴 텐데요. 월요일 아침 많은 분들이 먼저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침 인사 전해주셨는데요.
네.
명품 인생님. 아이디가 참 멋지시네요. 명품 인생.
명품이시네요. 네.
네, 간만에 실방 참여합니다. 제이비님, 더막가님, 오늘도 꼭 알아야 할 뉴스와 시사를 부탁합니다. 화이팅 해주셨네요.
네. 자, 그렇죠. 인생은 명품으로 살아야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명품 인생으로 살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요.
힘내시고요. AS타임 갈게요.
네.
지난주 금요일 최재형 캠프의 상황실장을 맡은 김영우 전 의원과 인터뷰를 했습니다. 당밖 주자들을 신경 쓰지 않는다. 최재형은 최재형이다. 이걸 강조를 했었죠.
네.
첫 현장 행보는 부산 당원들과 쓰레기 줍기였습니다. 반면에 당 밖의 대어라 불리는 윤석열 전 총장은 광주를 찾았습니다.
네.
부산과 광주 지역도 대비가 됐고요. 쓰레기 줍기와 5.18 민주묘지 참배, 5월 어머니들과의 만남, 그 행보도 여러 가지 해석을 낳았는데 제이비가 어떤 면을 좀 주의 깊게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일단 좀 약간의 그 차가 있는 것 같은데요. 윤석열 전 검찰총장 같은 경우는 광주에 가서 제헌전에 헌법 전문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5.18 정신을 헌법 전문에 담는 거에 자기도 동의한다. 이런 취지의 주장을 했는데 어찌 본다면 딱 맞췄다.
오호.
그렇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최재형 전 감사원장 같은 경우는 부산이라고 하는 지역을 첫 방문지로 선택한 거에 일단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부산에 가서 쓰레기 줍기라고 하는 것들이 그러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까는 솔직히 좀 잘 모르겠어요.
네.
여러 가지 이벤트를 기획을 할 수가 있었을 텐데 꼭 쓰레기 줍기여야 됐을까?
네.
여기 어떤 의미가?
새로운 주자니까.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쓰레기 치운다, 뭐 적폐청산 다음에 쓰레기 청소 이렇게 되는 건가요?
정치권의 쓰레기를 치우겠다? 네네.
그런 뜻으로
그렇게 딱 오던데?
해석을 해야 되는 겁니까?
아닌가? 너무 단순했나?
아, 예. 뭐 일단 그건 해석의 영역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렇게 되는 것 같고요.
네. 네네.
이제 아무튼 앞으로 저희도 지금 그러는 것처럼 거의 모든 언론이 두 사람을 이제 세트로 비교 보도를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렇게 해서 좀 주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아침 보니까 나란히 지금 의혹을 제기하는 보도가 지금 경향과 한겨레에서 나왔는데 경향신문 같은 경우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서울 목동 아파트, 이제 원래 여기 살다가 이제 감사원장이 되면서 관사로 들어갔거든요.
네. 또 세트 보도가 나왔나요? 아, 네네. 네. 네.
그래서 살던 목동 아파트를 딸 부부에게 세를 줬는데 이것이 너무나 싸서 너무나 싸게 세를 줬기 때문에 편법 증여 의혹이 있다.
아하.
이런 의혹을 제기를 했어요.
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최재형 전 감사원장 쪽은 반전세다. 월세 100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 보증금만 보면 안 된다.
네.
이런 지금 그 주장을 했기 때문에 이건 이제 검증이 필요한 그런 보도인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또 한겨레는
윤석열 전 총장.
윤석열 전 총장 관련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중수부 이제 과장으로 근무를 할 때
네.
삼부토건으로부터 골프 접대와 향응, 선물을 받은 정황 기록이 있다. 이런 이야기예요.
기록이요?
예, 그 조남욱 전 삼부토건 회장 일정표를 입수를 했는데 여기에 윤석열 전 총장으로 추정되는 인물이 적혀 있고 그래서 같이 골프 친 기록이 나와 있다.
네. 네.
뭐 이제 이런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그 시점이 김영란법이 시행되기 전이다. 그렇기 때문에 김영란법 위반이라고는 볼 수 없는, 다만 삼부토건 그 조남욱 전 회장과 어떤 관계인가, 상당히 밀접한 관계였던 거 아니냐, 이 점을 제기하는 그런 보도를 내놨는데 공교롭게도 아무튼 두 사람에 대한 의혹 제기 보도도 나란히 가고 있네요.
네, 그러네요.
일단 뭐 근데 이제 검증이 필요한 보도다, 이 정도로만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건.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후속 보도 더 챙겨보도록 하고요. 선두와 추격자, 이거 차별화 전략의 승부가 갈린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또 여러 변곡점이 오지 않겠습니까?
그러게 되겠죠.
그때마다 JB의 날카로운 분석도 기대를 하겠습니다.
아, 예. 주문이 계속 들어오네요. 네.
네, 하셔야 될 일이니까요. 자, JB타임즈 오늘 주목할 뉴스를 챙겨보겠습니다.
아, 예.
첫 번째 뉴스는 평화의 제전이 아니라 걱정의 제전이 되고 있는 올림픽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뭐 여러 갈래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네.
두 가지만 추리겠습니다. 대한체육회가 도쿄올림픽에 출전하는 우리 선수들에게 도시락을 공급하기로 했다. 이런 소식이 있어요.
결국, 네.
올림픽 선수촌 인근 호텔에 급식센터를 차린 다음에 여기서 한국산 식재료로 도시락을 만들어서 선수들에게 공급한다.
네.
이런 소식인데 그러자 일본 정치인과 언론이 반발을 하고 나섰다라는 건데요.
왜 반발을 합니까?
사토 마사히사 자민당 소속 참의원이 선수촌 식자재는 대접하는 마음으로 신경 쓰고 있는데 이를 거부하는 것은 후쿠시마 주민의 마음을 짓밟는 행위라고 말했다고 요미우리가 보도를 했어요.
하하. 네.
왜 후쿠시마 주민들의 마음을 짓밟느냐 이런 주장이고요. 도쿄올림픽 조직위원회가 욱일기의 경기장 반입을 허용할 방침이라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네.
욱일기 디자인의 경우 일본 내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어서 정치적 주장이 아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판단을 해서 경기장 반입 금지 물품에 욱일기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입장이라고 아사히 신문이 보도를 했습니다.
우리 신경을 계속 긁는 소식만 들어옵니다.
그러게요. 지난 주말에 엄청 뜨거웠던, 그다음에 우리 국민들의 공분을 샀던 뉴스가 있었죠.
있었죠.
주한 일본 대사관의 소마 히로히사 총괄공사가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뭐 자유행위 운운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근데 제가 볼 때 자유행위 하는 건 일본 쪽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 후쿠시마 식자재나 욱일기 모두 그런 경우인데요. 식자재 신경 쓰는 후쿠시마 주민의 마음이나 욱일기를 널리 사용한다는 일본 내 소비 행태나 모두 자기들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 쓰고 우리가 애용하는데 뭐가 문제냐는 논리잖아요.
그러니까요.
상대방은 전혀 신경을 안 쓰는 거잖아요. 우리가 성의를 보이고 있고 우리가 애용하는데 왜 니네가 나서서 난리야 이런 거잖아요.
네.
이게 바로 자유야 아니면 이게 뭐가 자유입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파티하는데 손님 신경 안 쓰고 그냥 집주인 좋은 대로만 하겠다 이런 것 같은데 이런 와중에 오늘 아침에 일본 요미우리 신문이 속보를 지금 내놓고 있는데 성적 발언을 한 주한공사는 경질할 방침이고 도쿄올림픽 개막일인 23일 도쿄에서 문재인 대통령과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의 첫 대면 정상회담을 열기로 했다.
그러니까요.
이런 보도가 이어졌습니다.
아, 정식 정상회담인가 보죠.
첫 대면 정상회담이라고 워딩이 돼 있는데 여튼 국내 기류와는 또 다른 보도가 오늘 아침 일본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네.
근데 지난주에 윤건영 의원이 이럴 때 일본이 찌질하게 굴 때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대범하게 통 크게 하시는 것도 한 방법이다. 이런 얘기를 하기는 했는데 어떻게 뭐 가셔야 될까요?
네. 그 총괄공사의 망발에도 불구하고 일본을 방문한다면 대범이라고 하는 단어는 더 부각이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국민들은 감정이 안 좋은데
<laughs> 그래요.
가셔야 될까요?
다만 경질을 한다면 일본을 방문할 수 있는 명분이 확보가 됐다고 보고 이런 어떤 그 외교적 결례를 넘어서 말도 되지 않는 망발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서 축하를 해준다라고 하는 것은 통 크고 대범한 모습으로 비춰질 수 있다.
네. 네.
아마 이런 판단을 했을 수도 있겠죠. 아무튼 청와대에서는 아직 공식 발표는 아직은 없었죠.
네, 뭐 오늘 중에 결정할 수 있다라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일단 좀 기다려 보겠는데요.
네.
보도가 맞다고 한다면 아마 그런 판단이었던 것 아닌가.
네.
윤건영 의원이 대범하고 통크게라고 표현했던 것도 아마 그런 맥락에서 했던 얘기 같아요. 선견지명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그러니까요.
네, 네.
여러분들의 의견 주고 계신데요. TK님. 근데 일본도 문제가 많지만 왜 IOC는 일본 편만 들죠? 찍어주셨고요.
주최 측이니까.
그다음에 <laughs> DONG님으로 시작하시는 분은 극우단체가 한국 기자 공격도 했던데, 아, 이 영상 저도 봤거든요.
예.
이런데 진짜 문 대통령 가실까요?
예.
6664님은 후쿠시마 생산 농수산물은 일본 선수만 먹이고 문 대통령 방문한다시는데 왜 가야 하는지, 가신다면 우리 선수들만 격려하시고 돌아오시면 어떨까요?
네, 그 no thank you라고 할 때 우리가 이제 이런 말을 쓰지 않습니까?
네.
성의는 감사히 받겠습니다만 그냥 마음만 받겠습니다. 하고 내치면 되는 거죠.
근데 받을 마음이 없으니까. 아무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아직 개막도 안 했는데 걱정은 우리 선수들의 안전입니다. 계속 확진자 소식이 도쿄에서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모쪼록 우리 선수들 안전하게 귀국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JBTIMES 다음 주목할 뉴스는 오디오로 먼저 만나보시죠.
저는 오늘 교회에 가서 대면 예배 드리겠습니다. 헌법 제20조는 모든 국민은 종교의 자유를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자유를 제한할 수 있는 경우에도 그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는 규정도 있습니다. 대면 예배 전면 금지는 위헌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다른 시설과는 달리 유독 종교 활동에 대해서만 엄격히 제한하고 있습니다. 형평성에 어긋납니다. 공정하지 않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고 있습니다. 정부에 촉구합니다. 이제는 종교의 자유를 허하십시오. 교회, 성당, 사찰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은 국민의 명령이요 헌법의 선언입니다.
네. 황교안 전 미래통합당 대표가 페이스북에 올린 글 내용이거든요.
네.
자, 하나 차근차근 한번 좀 짚어봅시다.
네.
서울행정법원이 지난 16일에 행정 11부였죠. 종교행사 금지는 기본권 침해라면서 서울시내 7개 교회와 목사들이 서울시를 상대로 낸 가처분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네.
다음 날 경기도에서도 비슷한 법원 판단이 나왔는데 이에 따라서 서울과 경기 지역 종교단체는 20명 미만의 범위 내에서 전체 수용위원회 10%만 참석하면 대면 종교활동이 가능하도록 길이 열렸습니다.
네네.
그리고 나서 전광훈 씨가 담임 목사로 있는 사랑제일교회가 사회적 거리두기 4단계는 사기다.
사기.
네, 이러면서 3단계 수준의 주일 예배를 어제 강행을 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예배 참석 인원은 전체 교인의 20%인 800 내지 1000명 정도가 된다고 하는데 당장 10%와 20%의 차이가 여기서 좀 발생을 하는 거겠죠.
그냥 복잡하게 볼 거 없이 법원의 판단은 20명 미만으로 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걸 넘어섰는지 따져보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요. 넘어선 거죠. 그다음에 황교안 그 전 대표가 조금 전에 이제 그 오디오로 들으셨던 것처럼 이렇게 페이스북에 글을 올리면서 종교의 자유를 이제 강조를 했는데요.
네.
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사랑제일교회 얘기는 그냥 건너뛰고요. 너무 많이 봤던 장면이기 때문에.
<laughs> 네.
자, 이거 하나에만 한번 좀 주목을 하고 싶은데 황교안 전 대표가 내세운 건 종교의 자유 아니겠습니까?
종교의 자유. 네.
같은 결인지는 모르겠지만 민주노총도 정부의 그 차단 조치에도 불구하고 집회를 열면서 내세웠던 게 집회와 표현의 자유였습니다. 자, 둘 모두 헌법상의 기본권을 내세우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헌법상의 기본권도 법률에 의해서 제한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논점은 정도의 문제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법원의 가처분 신청 인용도 과잉이냐 정도것이냐 여기서 판단을 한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자영업자 비대위가 심야 차량 시위를 하는 걸 전파 위험성이 큰 시위로 볼 수 있느냐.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이것까지 막는 건 좀 문제 아니냐. 이런 얘기가 좀 나온 바가 있지 않습니까?
논란이 있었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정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라고 한다면 헌법상 기본권을 보장을 해야 되지만 그 정도를 넘어서는 것이라고 한다면 법률에 의거해서 제한할 수 있다.
네.
이렇게 판단해야 되는 것이고 그 정도의 기준을 지금 가처분 신청을 인용을 하면서 법원이 제시를 해준 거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사랑제일교회는 이것마저 어겨버렸다.
그러니까요.
이것마저 어겨버렸기 때문에 그러니까 문제가 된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황교안 전 대표의 경우는 진짜로 참석을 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 그 자리에 몇 명이나 있었는지를 보고 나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전광훈 목사가 사기라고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소일고 뇌약간 고치기님이 4단계니까 사기도 맞지 않을까요? 캬캬캬 보내주셨는데 네, 이렇게 <laughs> 웃고 넘기기엔 좀 심각한 일이 아닌가 싶은데, 그리고 하나 더, 예배를 20명 미만 범위 내에서 일부 허용한다고 판결한 재판부는 확진자 발생으로 폐쇄한 전력이 있는 종교단체나 식사, 숙박, 실외 행사 등은 허용하지 않는다.
<laughs> 뭐 이것도 라임입니까 지금? 예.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럼 사랑제일교회는?
뭐 이미 답 나왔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지난해 이미 뜨거웠지 않습니까?
네.
노진아님이 우리나라가 종교의 나라입니까? 해주셨고요. 조장수님, 난 도대체 저기서 말하는 국민이 어느 국민인지 모르겠다. 8839님, 기독교인들 보고 표 계산이라고 해주셨는데 설마요, 그죠?
예.
자, 뉴스와 분석이 함께하는 JBTIMES 다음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디오로 먼저 만나보시죠.
한 경기도 공직자가 그 텔레그램 상에서 좀 이낙연 전 대표를 좀 비방하고 뭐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배포하고 좀 이랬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그 확인을 했는데 직접 산하기관은 아니고 어쨌든 경기도 관련이 있는 기관의 소속 구성원이 그런 비방 행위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는 선거법 위반은 아닌데 그 내부의 지침에 어긋나는 정치 중립이나 이런 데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어쨌든 지휘 권한을 행사를 해서 감사 중이고 직위 해제했다는 보도가 아마 오늘 나갔을 겁니다. 자중해야 될 사람이 어떤 선거에 개입해서 물의를 일으킨 것에 대해서는 책임지는 게 맞다고 보기 때문에.
네. 이게 그러니까 이낙연 후보를 뭐 친일로 규정한 온라인 게시물을 대응 자료라고 공유하면서 총공격을 뭐 주문했다.
네.
그러면서 이낙연 후보를 뭐 기레기라 표현했다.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네.
이 단체 그 대화방에서. 그래서 문제가 됐던 건데 그 주인공이 경기도 교통연수원 임원이라는 거예요.
네.
아무튼 이재명 그 경기지사가 직위 해제를 했다고 했으니까 문제점이 있다라고 판단을 했으니까 직위 해제를 한 거 아니겠습니까?
뭐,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의 행위에 대해서는 뭐 이러쿵저러쿵 더 이야기할 필요도 없을 것 같습니다. 문제가 있는 행위였다라고 보는 것들이 당연한 이야기인 것 같고요.
네.
다만 쟁점이 되는 부분이 조금 전에 이재명 지사의 발언에 나오죠. 선거법 위반은 아닌데 라고 하는 어떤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낙연 후보 측에서는 이건 불법 선거 운동이다 이렇게 지금 규정을 하고 있어요.
오호. 네.
그래서 선거관리위원, 그러니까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얘기하는 겁니다.
네.
당이 아니라 여기서 그러니까 조사를 하고 법적 조치를 해야 한다.
네.
지금 이렇게 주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라고 하는 뜻을 이낙연 후보 캠프에서는 이제 확실하게 지금 이제 표명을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 확장이 될 것인가 여부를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두 후보 사이에 파열음이 좀 커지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런 점에서 일단은 그 옳으냐 그러냐의 문제는 더 이상 따질 이유가 없는 거고 행위의 적절성을 제가 볼 때는 논란의 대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음에 행위의 성격에서 불법성이냐 아니냐의 문제를 갖고 이제 뭔가 충돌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만약에 선관위가 판단한다면 그 판단을 봐야 되는 문제가 되겠는데 중요한 것은 그 사법적 그러니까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정치적 판단의 문제가 남는 거겠죠.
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자, 이 사건은 이낙연 후보의 상승세가 그 나타나고 있는 상황에서 벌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박빙으로 가다 보니까 또 신경이 예민해지고 그래서 파열음이 더 커지고 있는 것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게 되는 거겠죠.
네. 앞으로 더 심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 두 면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문제는 흥행에 이것이 일정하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아마도. 민주당 경선에 대한 주목도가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니까 아주 가파르게 대치를 하면 할수록.
그렇겠죠.
근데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계파라고 하는 것들이 만들어지는 결정적 계기가 보통 선거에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었었죠. 그 단계까지 넘어가 버린다라고 한다면 경선 다음에 본선이 문제가 될 수가 있겠죠. 왜 그러냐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예측하기로 이번 대선 같은 경우는 1대1 진영 대결 구도로 아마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고 본선이. 그렇게 놓고 본다면 2, 3%포인트 차에 좀 박빙 승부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만약에 이런 전망이 실제로 나타난다면 그런데 이런 경선의 후유증이 작동을 한다면 자, 민주당 입장에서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게 또 하나의 어떤 관전 포인트라고 봐야 되겠죠.
설전이 길어지면 그 후유증을 털어내고 원팀이 될 수 있느냐 이런 말씀을 해주신 건데요. 데이지님이 서로 그만 헐뜯고 이제 국민을 위한 공약을 내놓으라고요 해주셨고요. 박로스님, 그러고 보니 민주당 경선 본선 대상자 중에 이낙연 후보만 인터뷰 아직인가요 해주셨는데 이낙연 후보 내일 만나고요. 정세균 후보 인터뷰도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번 주에 다 만나실 수 있으니까요.
그렇습니다.
기대해 주시지요.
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코로나가 심상치 않습니다. 오늘부터 비수도권 사적 모임도 5인 이상 안 됩니다.
네.
네, 요런 거 다 기억하시고요. 철저하게 개인 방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더마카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MBC 라디오.